이 고양시 후보가 많다라는 거는 정말 이제 경선이 치열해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경선이 치열해지면 결과적으로 본선에 나가는 사람 몸에는 상처가 정말 많을 거란 말이죠. 저도 안 그래도 좀 궁금해서 지금 언급되시는 분들을 좀 연락도 해보고 했는데요.
음.
일단 명재성 그 도의원 이야기를 좀 잠깐 해보고 싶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고양시에서 이제 공무원 생활을 오랫동안 지냈고 어떻게 보면은 고양 삼 구에 있어서 이제 덕양하고 일산 서구청장을 지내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더구나 이분이 그 공무원 생활 지냈던 게 전 최성 시장, 그러니까 재성, 그쵸, 오, 육 기 두 번을 지냈던 최성 시장이랑 같이 손발을 맞췄던 분으로 알고 있고요.
민선 오, 육 기. 예.
그리고 또 정병춘 이 그 정책위 의장, 예, 예, 부의장 그분도 사실은 세무공무원 출신이고 국세청 차장까지 지내신 걸로 알고 있는데
부의장, 부의장. 네.
네.
최근에 정청래 대표 특별보좌진으로 이렇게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청심이라고도 불릴 수도 있는 거죠. 그 아, 아울러서 아까 전에 말씀 주셨듯이 이재준 시장도 얼마 전에 제가 통화를 잠깐 했었거든요. 시장님 이제 사실 이제 지선이 다가왔으면은 뭔가 움직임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뭐 준비하고 계십니까? 그랬더니 아, 이월 달 일단 되면은 저도 이제 움직여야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아직은 잠잠하신데.
하는데 예, 근데 언뜻 뭐 저희가 뉘앙스만 들어도 알잖아요.
예.
사실 이제 아, 시장 선거 나오, 나오겠구나 이렇게 느껴졌는데 이재준 시장도 사실 시장 이전에 도의원 하면서 이재명 대통령하고 굉장히 관계가 돈독한 걸로 알고 있어요. 뭐 리틀 이재명 이런 소리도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명심과 청심 뭐 그리고 그 외에 지역에 있는 분들이 또 부딪히게 되면은 약간 파열음이 나지 않을까, 이 경선 과정에 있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민주당에서 어떻게 보시는지 좀 알고 싶습니다.
음.
민주당은 기본적으로 경선은 치열하게, 선거는 원팀으로. 네, 경선은 정말 치열해요.
음.
왜냐하면 경선 승리가 곧 당선이기 때문에 당연히 치열하게 할 수밖에 없죠. 어, 근데 어, 딱 경선이 끝나면 원팀으로 바로 선언하고 바로 돕고 그래요. 물론 인간인지라 사람인지라 감정이 남아있죠. 상처가 있는데 어, 그거는 정말 소인배고요. 큰 정치합니다. 어, 그리고 그 명심과 청심, 어, 이거는 그야말로 늘 갈라치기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실질적으로 드러나는 건 없어요. <laughs> 그렇잖아요. 엊그제 그 어, 청와대에서 만찬할 때 어, 반명이냐
반명이냐? 예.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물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 언론에서 만들어낸 프레임이고 어, 더군다나 물론 지역에서는 다 관계가 관계성이 있잖아요.
그렇죠.
정청래 대표하고 친한 사람이 있고 이재명 어, 대통령하고 친한 사람도 있을 것이며 또 이재명 정신과 철학을 어, 좀 어, 그 이렇게 고수하고자 어, 어, 철학을 어, 실현시키고자 하는 사람들은 어, 이재명 마케팅을 할 것이고 엄연하게 지방선거는 어, 이재명 대통령 선거예요.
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야말로 이재명 마케팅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전국에 다 내가 이재명, 리틀 이재명이다, 순한맛 이재명이다, 뭐 어, 행정의 달인 거기 이재명 팔이를 하면서 행정의 달인이다 하면은 여론조사가 달리 나온다니까요.
네.
어, 그리고 아까 어, 그, 어, 국민의힘에서 민주당 후보들의 어, 이렇게 그 존재감 이런 거를 말씀을 하셨는데 현역하고 했을 때 어, 아직 이렇게 출마 선언이라든가 이런 걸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아직 여론조사가 유의미하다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 근데 현역에 대한 평가는 명확하게 나오잖아요.
음. 네.
그렇죠.
고양의 민주당 후보님들이 도의원이나 시의원 출신들이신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는 재정 자립도가 서른한 개 경기도 시군 내에서 십육 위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자체 수입만으로는 이 시를 운영하는 재정이 삼분의 일도 지금 감당하지 못하는 이런 문제가 있어서 그래서 이 지역을 가장 잘 아는 의원들이 지역의 균형 발전과 지역의 자립도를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을 내놓을 것 같은데요. 전 그러다 보니까 생활 밀착형 어, 지방의회 출신 분들이 시장으로 도전을 하시는 게 맞고 그분들이 다양한 정책을 가지고 이야기한다면 저는 아주 재미있는 경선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이것을 뭐 서로 경선에서 상처를 주고 뭐 이런 내용보다는 정책 으로 좀 대결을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가장 그 지역을 잘 아는 분들이 나왔기 때문에 네, 그렇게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딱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예, 오히려 이거는 이 고양시 선거도 중요하지만 추미애 지금 법사위원장 같은 경우 되게 말조심을 하셔야 될 게 얼마 전에 이제 그 이등 시민, 아류 시민 이런 얘기를 한번 하셨잖아요.
여기서 짧게.
고양 시민들이 이런 거 굉장히 민감합니다.
음.
막 이등 시민, 왜냐면 이분들이 예전에 그 일기 신도시 있을 때 압구정 살다가 막 어떤 가구는 분당으로 가고 어떤 가구는 고양으로 갔는데 집값이 나중에 대형 평수 기준으로 이십억 넘게 차이 나갖고 평생 두통을 앓고 사시는 분들이 고향에 많기 때문에 이등, 아류 이런 거 하면은 오히려 그 경기도지사 선거에는 감표가 될 수 있다는 걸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명청 갈등 없다는 건 그 눈 가리고 아웅이에요.
경기도 예. 예.
부산의 그 유동철 시당위원장 가지고 그 다 드러났지 않습니까? 이 실질적으로 명청 갈등은 있고요. 그리고 민주당 후보가 많을 경우에 경선에서 정말 여러 가지 터져 나올 거예요.
네거티브들이 있었었죠.
네, 여러분들 기억해 보시면은 어, 김 우리 저기 이낙연, 이재명 그 당시 대선 후보 그 경선에서 터져 나온 게 대장동이었어요.
예.
예. 그리고 지금 김병기 전 원내대표의 모든 이 사건들은 민주당 내부의 보좌진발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민주당 내부의 경선 안에서 여러 가지 이슈들은 저는 터져 나올 거라 봅니다.
알겠습니다. 고양시장 얘기는 좀 마무리할 텐데요. 저희 이제 고양시 판세, 고양시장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뭐 몇 대 몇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숫자로.
가족 오락관처럼.
네. <laughs> 칠 대 삼.
칠 대 삼 민주당이 우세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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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네, 당연히 민주당 우세하죠.
예, 아까 예.
네. 왜냐하면 어, 그 이유를 근거를 말씀드리자면 어, 아까 그 이동환 음, 지금 현 시장님이 못해도 너무 못했어요.
음.
<laughs> 그래서 제가 사실은 제가 그 덕양구에 살았어요.
오.
어.
살았고 또 지금 제가 케이정책금융연구소의 수석 부소장인데 저희 연구소가 그쪽에 있거든요.
어.
음.
아.
어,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회의하러 가기 때문에 창릉천을 바라보면서 늘 거기 공기를 마시기 때문에 그 공기를 잘 알아요.
음.
근데 어, 시민들 입장에서는 이 시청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양군 일대부터 썼던 그 청사를 지금 특례시잖아요. 백만이 넘는 특례시인데 그, 어, 청사 옮기겠다. 이것도 하나도 못한 거예요.
그죠. 청사 이전 문제 오랫동안 지속됐었죠.
엄청, 예, 예. 그러면 시장 당선되자마자 그 문제는 해결했어야죠. 그러니까 많은 거 원치 않아요. 아까 그 민주당 의원들이 다 있는데 그, 그 왜 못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의원들은 국회의원으로서 입법을 하는 거예요. 물론 다 어, 단체장과 같이 손을 잡고 정치를 큰 틀에서 정치를 하지만 시장의 행정가로서 할 역할이 있는 거고 국회의원은 국회의원으로서 또 할 역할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손을 잡고 하는데 시장이 너무 해야 될 그런 역할조차도 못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경제 자유지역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지정을 아직까지 못했으면 못한 거죠.
음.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내세웠는데 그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못했으면 그야말로 빵점짜리죠. 시장을 그 어렵게 만들었는데.
알.
네.
예, 칠 대 삼 민주당이 우세하다.
네.
소, 손 대변인은 어떻게 보세요?
네.
어, 네, 어려운 거 맞습니다. 육 대 사 보겠습니다.
육 대 사.
네.
아, 예.
누가 육이에요?
민주당이 좀 세죠, 지금은. <laughs> 예, 분발하고 노력해야 됩니다.
아니, 좀 더 써보세요.
인정.
예.
<laughs>
서 대변인은 서 대변인.
아, 저는 오십칠 점 사 대 사십이 점 육.
그렇게 어렵게 얘기하세요, 그냥. <laughs>
저희 소수점 자르고.
아, 왜냐면, 아,
예.
<laughs>
왜냐면 아무리 그 이동환 현 시장이 못한다 하더라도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기본적인 보수를 지지하는 표가 있습니다. 우리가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기본적으로 양대 정당을 지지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제가 이렇게 나눠서 얘기 드린 거는 우리가 경선을 이겨서 민주당 후보가 되신 분도 마음 놓지 마시고 국민의힘의 탈환을 할 수는 있겠지만 조금 더 높은 득표로 탈환하기 위해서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말씀드립니다.
음.
교만하지 말라고.
음, 어우,
네, 맞아요.
<laughs> 네.
예.
<laughs> 네.
의미 있는 말씀 해주셨고요. 예, 문 대변인은 몇 대 몇 보세요?
아, 네, 저도 그 오비에스가 어쨌든 지역 정가의 민심을 굉장히 균형 있게 전달하는 매체이기 때문에 민주당 우세로 육 대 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이유는 같으세요? 손 대변인하고?
같습니다, 손 대변인.
네, 예.
예.
제가 너무 나갔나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고양시장 선거도 이제 어떤 바람이 불어닥칠지 저희가 한번 유심히 살펴보겠습니다.